여호수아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요단 서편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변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로 더불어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교민들이 여호수아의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신고 다 마르고 곰팡이 난 떡을 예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으로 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원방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약조하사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중에 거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약조할 수 있으랴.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니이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인하여 심히 먼 지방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명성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거민이 우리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맞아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를 당신들의 종이니 청컨대 이제 우리와 약조하사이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오히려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취하였더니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더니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심히 길므로 인하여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 어떻게 할 것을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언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들과 언약을 맺은 후 삼 일이 지나서야 그들은 근린에 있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진행하여 제삼 일에 그들의 여러 성읍에 이르렀으니 그 성읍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한 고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을 인하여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 베며 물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일러 가로되 우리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거늘 어찌하여 우리는 너희에게서 심히 멀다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느니 너희가 영영이 종이 되어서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거민을 당신들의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을 인하여 우리 생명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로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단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어, 이스라엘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어, 멸망시키자 어, 가나안 족속들이 크게 어, 두려워합니다. 이제는 그들이 각각 어, 개별적으로 이스라엘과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여러 족속들이 연합하여 이스라엘에게 대적하는 것입니다. 구 장 이 절을 보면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로 더불어 싸우려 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족속들은 평소에는 서로 으르렁거리고 다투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라는 공통의 적이 생기자, 공통의 이해관계, 공통의 이익이 생기자 이렇게 비열하고 치사하고 악한 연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에 보셔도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손 마른 자를 고치셨을 때 바리새와 헤롯 당이 예수를 죽이고자 의논하였다, 결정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헤롯 당과 바리새파는 평소에는 입장이 완전히 반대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 장 어간에도 거기에 보시면 바리새파와 그리고 사두개파가 그 예수님의 세 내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 세, 세금을 가이사에게 내는 것이 가하냐, 가하지 못하냐 이렇게 말하고 있죠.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정치적인 입장이 그리고 신학적인 노선이 완전히 다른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렇게 악하게 연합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일에 하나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사도 그렇습니다. 내가 바르게 살려고 하면, 교회도 바르게 서려고 하면 이 악한 세력들이 연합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반면에 또 다른 공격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면으로 우리에게 대적하는 악한 권세가 있는가 하면 또 기브온 거민처럼 구 장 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꾀를 내어서 우리 가운데 들어오고자 하는 이 악한 권세가 있다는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는 이 기브온 거민들이 훨씬 대적하기 까다로운 그런 공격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구 장 사 절과 오 절을 보시면 이들이 얼마나 교묘합니까? 헤어진 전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 낡아 기운 신, 낡은 옷, 다 마르고 곰팡이 난 떡을 예비해서 이렇게 인간적인 감정에 호소해 오는 것입니다. 불쌍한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것이죠. 인간적인 정을 가지고 미혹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 우리와 약조하사이다. 구 장 칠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중에 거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약조할 수 있으랴. 처음에는 의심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구 장 팔 절을 보시면 우리는 당신의 종이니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듣기 좋은 말로 사람을 부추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합니다. 구 장 십일 절에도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니 우리와 약조하사이다. 계속해서 이렇게 상대방을 높여주고 치워주고 부추겨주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구 장 십사 절 보시기 바랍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 어떻게 할 것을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그들과 화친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장로들의 모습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이들이 취한 그들의 양식 같은 것은 없는가 되돌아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상대방이 나를 속였어. 저 사람 잘못이야. 저렇게 하는데 속아 넘어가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어. 이렇게 상대방을 탓하면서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변명하는 데 급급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게 모르게 취한 그들의 양식이 없는가? 나의 욕심, 아직까지도 내 안에 남아있는 나의 탐심이 없는가? 이것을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그들과 화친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특별히 우리가 결혼을 하고 자녀들을 결혼시킬 때에도, 그리고 사업을 시작할 때에도, 그리고 사회생활을 할 때에도 이렇게 특별하게 인생의 큰 터닝 포인트에서 우리가 얼마나 쉽게 그들의 양식을 취하면서 세상과 화친하고 적당하게 넘어갈 때가 많이 있었는가. 그들이 부추겨주는 말 가지고 이만큼 수고했으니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건 아닌가. 혹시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여쭙지 아니하고 우리의 지난 성취에 도취되어서 우리가 임의대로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있지는 않았는가. 이것을 오늘 여호수아와 그리고 이스라엘 회중의 족장들의 잘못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깊이 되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할 것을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적으로 하지 않게 되면 자꾸 절충하는 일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기브온 거민들에게 맹세하였기 때문에 나중에 그들을 쳐 죽이지 못하고 내어쫓지 못해서 절충해서 살게 하는, 노예로 살게 하는, 이렇게 해서 우리 가운데 자꾸 절충하고 대충 넘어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여쭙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견고하게 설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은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않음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장 십오 절을 보시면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급하게 이와 같은 화친의 언약이 맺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팔 장을 보면 어떻습니까? 칠 장에서 아이성의 실패를 경험하고 아간을 묻게 됩니다. 그리고 팔 장에서는 아이성을 이제 삼만 명을 보내서 다 일어나서 전력을 다해서 아이성을 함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구 장에서 곧바로 무너지고 실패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여호수아 같은 위대한 리더들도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교만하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끝까지 교만하다. 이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단을 쌓고도 금방 허물어지는 것이 인간이라는 것이죠. 무의식적인 교만이 뼛속까지 있는 것이 바로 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는 끝까지 교만한 죄인이다.
교만할 때 이렇게 성급하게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계십니까? 올 한 해도 우리는 매우 중요한 결정들을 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개인의 삶도 교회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매 순간 다소 시간이 걸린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할 것을 여호와께 묻고 끝까지 교만한 나의 죄된 본성을 성령의 능력으로 누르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또 실수하고 범죄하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구 장 십팔 절을 보시면 구 장 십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언약을 맺은 후 삼 일이 지나서야 그들이 가나안 족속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차한 거죠. 우리가 참 이런 순간이 참 고통스럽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금방 알게 되는 사실이거든요. 그 순간을 못 기다렸기 때문에 어떻게 할 것을 여호와께 묻고 삼 일만 지났으면 이런 일 벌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삼 일을 기다리고 성급한 결정하지 않도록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구 장 십팔 절 보시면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한 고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거짓을 가지고 조약을 맺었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어진 조약은 지켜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리더들이 저, 저쪽에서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이 조약은 원천무효다. 이렇게 하는 것은 또 다른 죄를 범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서 서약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요즘에 얼마나 계약 파기가 많습니까? 얼마나 신의가 땅에 무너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 또 교회에게 준 약속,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자기 변명을 만들어서 스스로도 부끄러울 정도로 우리가 인간의 존엄성이나 인간의 기본적인 예의나 질서, 금도 이런 게 그냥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약속만 지키는 사람만 있어도 정말 브니엘의 아침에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의 지키기 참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제 자신을 이렇게 되돌아봐도 정말 우리가 작은 약속, 작은 질서, 우리가 합의한 일들에 대해서 정말 얼마나 진지하게 그것을 지켜내려고 하는가. 서로 상대방이 나에게 악하게 하고 이것이 나에게 손해를 주는 거라 할지라도 내게 손해가 있어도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다. 우리가 건드리지 않는 것이 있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올 한 해 살아가시면서 이것을 다짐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가 맺고 있는 크고 작은 약속들에 내가 얼마나 그것을 건드리지 않고 그때그때 조변석개 하면서 내 입장과 이익에 따라서 바꾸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것을 지키는 그런 진실함, 그런 사람이 참 보고 싶은 시대입니다. 올 한 해 그렇게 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원망의 초점은 누구입니까? 여호수아입니다. 사실 이 모든 일의 최종적인 책임은 여호수아에게 있는 것이죠. 구 장 십사 절을 보시면, 십오 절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지 않았습니까? 묻지 않고 곧 그들과 화친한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광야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원망이 많았다는 것이 광야의 특징이죠. 근데 광야에서는 어땠습니까? 지도자들은 정당했는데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했죠. 근데 오늘 이 사건에서는 광야의 그 원망이 역전됩니다. 백성들은 정당한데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여호와께 묻지 않고 서둘러 독단과 자기 실력을 믿고 결정하게 되면 지도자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께만 의지하고 묻고 행할 때 영적 권위가 세워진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뒤를 보시면 구 장 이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기브온 거민 불러서 묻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거짓에 대해서 저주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는 너희에게서 심히 멀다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영영이 종이 되어서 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기는 자가 되리라. 그때 구 장 이십사 절에 그들이 대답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거민을 당신들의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을 인하여 우리가 생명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여호수아 이 장을 보면 기생 라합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똑같이 이방 사람입니다. 근데 기생 라합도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렇죠. 스파이 두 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근데 그 거짓말은 어떤 거짓말입니까? 영혼을 위한 거짓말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위한, 참된 신앙을 위한 거짓말이죠. 근데 여기에서 이들의 거짓말은 무엇입니까? 육을 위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합은 진정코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되기 위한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라합의 혈통을 통해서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기브온 거민들은 어떠합니까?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이스라엘 가운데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교회 안에도 이렇게 세 부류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코 회개하고 참된 성도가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기브온 거민처럼 이스라엘 안에, 안에 들어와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백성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이익 때문에 들어와 있는 기브온 거민과 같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만 되겠습니까? 우리는 진정코 라합과 같이 여태까지의 삶으로부터 완전히 돌이켜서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교회 안에만 있는 기브온 거민과 같은 그런 성도가 너무 많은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라합과 같이 완전히 돌이켜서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받는 참된 성도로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